주사위는 던져졌다. 필사적 외침. 한 표라도 더 받아야 한다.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국민 가수들의 자존심 싸움. 그리고 팬심을 얻기 위한 처절한 몸부림.
찬원고 이찬원 이찬원.
막상막하 게릴라 사인회. 과연 이들의 운명은? 그리고 이어지는 찬또의 실력 뽐내기.
사랑만 남겨놓고 떠나가느냐.
오, 잘한다.
사랑.
이때 회방꾼 등장. 방해에도 끄떡없는 노래 실력.
사랑만 남겨놓고 떠나가느냐.
박자를 가지고 노는 트로트 왕자.
얄미운 사랑.
잘한다. 와, 흔들림이 없어.
그리고 이게 누겨? 계속되는 트로트 왕자의 수난기.
1박 2일에 놀러왔어요. 찬원이 좀 보이소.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